반갑습니다. 트롯 전문 기자입니다. 문희옥이 미스트롯투의 마스터로 출연을 했는데요. 아, 이 문희옥이 일 년 동안 가짜 이름인 박지영으로 가짜 인생을 살며 새로운 생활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그럼 도대체 이 가짜 이름인 박지영으로 살아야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? 문희옥은 천구백팔십칠 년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전라도, 경상도, 함경도 사투리를 소재로 창작곡을 모은 팔도 사투리 메들리를 발표해 가수로 데뷔했습니다. 가수로 데뷔하자마자 삼백육십만 장을 팔며 데뷔와 동시에 엄청난 인기를 모으게 됩니다. 너무 어릴 때부터 성공했던 탓일까요? 아니면 너무 어릴 때 사회생활을 시작했던 탓일까요? 문희옥은 불안증과 합병 증상이 심했다고 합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한 회사원과 결혼을 했었는데요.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팔 일 티비조선 인생 다큐 마이웨이에 출연하여 남편과 이혼을 하고 아들과 단둘이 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아들이 온갖 루머 속에 고통을 받아 문희옥의 존재를 모르는 곳으로 이사를 갔다고 합니다. 심지어 일 년 동안 가짜 이름인 박지영으로 이 가짜 인생을 살며 힘든 시간을 극복하며 새로운 생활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그럼 도대체 이 가짜 이름인 박지영으로 살아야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? 우선 장윤정은 문희옥의 인성을 두 차례 폭로한 적이 있습니다. 한 번은 에스비에스 좋은 아침, 한 번은 에스비에스 도전천국에서였습니다. 핵심은 카메라 앞에서만 다정하고 이 실제로는 다르다는 것이었는데요. 이 당시에는 오히려 이 장윤정에게 선배를 이런 식으로 말하느냐에 대한 부정적 여론이 있었습니다. 그러나 이천십칠 년 문희옥이 소속사 후배에게 사기 및 협박 혐의로 고소를 당하면서 장윤정이 했던 말이 사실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이 소속사 후배는 초등학교 때부터 트롯을 좋아하며 주현미의 콘서트를 따라다녔고 중학교 때는 주현미의 팬클럽 회원이었으며 십 년 이상 주현미를 따라다녔다고 합니다. 주현미는 그 친구가 기특하고 트로트가 꿈이라고 밝히자 아껴주며 딸처럼 대해줬다고 합니다. 그러자 문희옥은 이 본인 소속사를 소개시켜주게 되고 주현미는 잘 됐다며 소속사 대표에게 딸 같은 아이니 잘 부탁합니다 라고 하고 맡기게 됩니다. 소속사 대표는 걱정하지 마라. 내가 노래할 수 있게 도와주겠다 라고 말하며 소속사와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. 그러나 소속사 대표는 연예활동 명목으로 일억 원 이상의 돈을 뜯어내고 이 성추행을 일삼게 됩니다. 후배는 정신적인 충격으로 이 두 달 넘게 정신과 치료를 받게 되고 안 되겠다 싶어 문희옥 선배에게 소속사 사장님이 이러이러이러한 일을 저질렀다 라고 밝히게 됩니다.
그러나 이때 문희옥은 후배 편을 들어주기는커녕 협박을 했다는 것인데요. 문희옥은 사기 및 협박은 전혀 없었다고 언론 플레이를 합니다. 그러던 와중 피해자가 문희옥의 협박을 녹음하여 공개에 파장을 일으켰습니다. 그때 음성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
그러면 너 사장님한테 얘기해서 사장님 가서 다 불어버리세요. 다 죽어요. 해봐 한번. 사장님은 형 살고 나오면 되지만 너네 식구들은 타격이 더 커. 넌 어디 가수 이름 하나 못 대. 너네 거기 뭐 저기 장사 되겠어? 여러 가지로 너무나 일이 커. 현미 언니도 엄청 일이 커져. 너 도와주려고 했다가 현미 언니까지 크게 다친단 말이야. 나도 다치고 너도 다치고 다 다쳐. 그게 좋아? 진실을 하나 까발려가지고 너희 아버지 마음 아프게 하는 게 좋아? 너희 할머니, 너희 선생님들, 네 친구들, 응? 너 손가락질 받는 거 좋냐고. 신인 가수 아주 응? 뭐 성추행으로 어쩌고 저쩌고, 응? 기사 떠가지고 너 거기 검찰에 들어가면은 일일이 하나하나 다 얘기해야 돼. 어디를 만졌어요? 뭘 했어요?
응.
다 보여줘야 돼. 하자고. 나도 가서 다 아주 나도 망신 다 당할 테니까.
자, 이러한 일이 밝혀지자 주현미는 오로지 노래에만 전념할 수 있게 해준다는 문희옥의 말을 철석같이 믿었는데 이 결과적으로 못된 고양이에게 이 생선을 맡긴 꼴이 됐다며 울분을 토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런 협박 육성이 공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문희옥은 법정에서 무죄를 주장하였고 어찌된 일인지 피소 일 년 후 이천십팔 년 십일월 법원으로부터 무혐의 처분을 받게 됩니다. 무혐의 처분을 받게 된 문희옥은 채널 A, 티비조선 등에 출연하며 그동안의 일은 다 루머였고 힘들었다는 심경을 고백합니다. 침묵도 말이더라. 그래서 나는 침묵을 택했다. 침묵하지 않고 말을 내뱉으면 해명이 돼서 내가 살 수는 있겠지만 반대측 사람들은 다치거나 곤란당할 수 있어 조심스러웠다. 그런 일이 벌어지긴 했지만 그 후배는 착한 친구다. 나와 관련된 이야기가 방송에 나오는 걸 보면 거짓이 많았다. 나한테 확인이라도 좀 해보지 라고 생각했다며 정작 본인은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고 후배가 그런 고소를 하긴 했지만 착한 사람이라고 말해주며 오히려 대인배처럼 보이는 인터뷰를 하였습니다. 자, 시간이 지나면 대중들은 다 잊는다고 생각을 한 것일까요? 혹은 무혐의 처분이 나왔으니 대중들이 믿어줄 거라고 생각했을까요?